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580장 묵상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37절 말씀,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아멘. 추수할 것은 많다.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일꾼이 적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꾼들이 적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모든 곳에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들입니다. 오늘도 복음을 전하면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보살펴 주시고 복음 전하는 자로 세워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추수할 것이 많습니다. 일꾼이 적다 탄식하셨는데 우리들이 복음 전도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이 동산에 할 일 많아 사방의 일꾼을 부르네. 곧 이달에 일 가려고 그 누가 대답을 할까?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삼천리 강산 위에 하나님 명령 받았으니 반도강산에 일하러 가세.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봄 돌아와 밭갈때기 사방의 일꾼을 부르네. 곧 이달에 일 가려고 그 누가 대답을 할까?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삼천리 강산 위에 하나님 명령 받았으니 반도강산에 일하러 가세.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곡식이 거둘 테니 사방에 일꾼을 부르네. 곧 이날에 일 가려고 그 누가 대답을 할까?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삼천리 강산 위에 하나님 명령 받았으니 반도강산에 일하러 가세.